정말 다행입니다. 더 이상 그 짜증나는 천사와 구름이 보이지 않는군요. 지금만큼 세상이 사랑스러웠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알베르트와 협력해 시간을 끌 생각을 하신 건 꽤 영리하셨습니다. 그런데 버틴, 어떻게 에지오 씨가 우리를 구하러 올 줄 아셨습니까?
꼭 그것 때문은 아니야. 소더비와 레오나르도 씨의 안전을 두고 모험할 수 없었어. 게다가 유물이 어떤 것인지는 어느 정도 추측을 마쳤거든.
음? 저 소리 어딘가 익숙하군요.
내가 한번 살펴보지. 시쿠로, 안전하다는군. 도둑길드의 친구들이 레오나르도와 소더비 씨를 구해낸 모양이군.
도둑 길드? 흥미로운 친구들이 꽤 많은 것 같네. 암살자는 모두 고독한 존재인 줄 알았어.
오히려 반대다. 암살자를 하나의 신념으로 이해하는 게 빠르겠군. 자유를 추구하고 억압에 맞서는 신념이지. 우리는 어떤 왕국에도 어떤 교회에도 속하지 않아. 심지어 어떤 문명에도 속하지 않지. 그 신념이 수많은 인연을 이어주지. 그래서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니야.
아, 이 화가들처럼? 그들도 서로를 화가의 길을 걷는 동행자로 보지 않았을까 해.
자, 그럼 앞서의 추리와 분석을 종합해보면 이제 이야기의 윤곽이 제법 또렷해졌다고 봐도 되겠죠. 약 이십여 년 전 우첼로 씨와 다른 화가분들이 이곳의 벽화 작업에 참여했습니다. 아마도 당시 후원자께서 뭔가 특별한 약속을 하셨던 모양이죠. 다들 꽤나 열정적이셨을 테니까요.
내가 보기엔 원근법의 핵심은 단순히 사실 재현이 아니라 공간을 어떻게 이야기하느냐에 있는 것 같아.
<laughs> 뭘 잘 모르네. 원근의 본질을 알고 싶다면 우선 플라톤의 형태 이론을 다시 한번 읽어보게. 우리는 화가로서 자연을 모방하는 게 아니라 이상적 형태를 창조해서 보는 이로 하여금 그 안에 있는 이념을 느끼게 만들게 해야지.
정말 부럽다. 다들 아는 게 참 많네. 난 보조서만 봐도 어질어질한데.
차, 원근법이 뭐 대단하다고. 내가 신기한 걸 보여주지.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장면이 나옵니다. 바로 이곳에서 우첼로 씨가 스테인드 글라스를 들어올려 모두에게 놀라운 광학의 기적을 선보였습니다.
우첼로, 또 그 망할 물감으로 우리 그림을 몰래 덧칠했지? 엉망진창이 되어버렸잖아. 귀족들이 주문한 대로 된 데가 하나도 없어.
흠.
어라? 그런데 바뀐 색이랑 선이 오히려 더 생동감 넘치는데? 난 이렇게 고치는 걸 찬성하겠어.
나도 찬성이야. 어차피 그 양반들 우리가 몰래 뭘 그려 넣었는지 모를걸?
그림을 이렇게 자유롭게 그릴 수도 있다니. 고마워, 우첼로.
응? 원래 그림을 그리는 건 자유로운 거 아니었나?
그들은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그러나 정말 아쉽게도 즐거운 시간은 항상 길게 이어지지 못했다.
안타깝게도 예산 문제로 이번 벽화 프로젝트는 더 이상 후원할 수 없게 되었네.
무슨 이유인지는 몰라도 화가와 공예가들은 대성당에서 강제로 쫓겨나 버렸습니다. 그들은 저항하거나 해명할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임금도 받지 못하고 문서로 된 기록도 남기지 못했다.
그러나 인생은 계속되어야 했고 그들은 여기저기 떠돌며 품을 팔게 되었죠. 마치 예전의 집시들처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성하지 못한 그 벽화는 늘 그들의 마음 한구석을 붙잡고 있었지요.
그날 밤, 난 혼자 몰래 다시 돌아왔다. 그리고 놀랍게도 우첼로가 먼저 와 있었다. 그리고 다른 동료들도 하나둘씩 이곳으로 돌아왔다. 이곳을 잊지 못한 건 나 혼자만이 아니었다.
이때 우첼로가 유리 조각을 높이 들어올리며 말했다. 여기서 이야기가 끊겼군. 이 다음은...
뭔가 남기자! 회색 날개의 새, 석양 아래 울리는 저녁종 아르노강. 무엇이든 우리가 가진 모든 붓과 물감으로!
이게 이야기의 결말이라는 거군.
그 후에는 그 보물 사냥꾼들 말이야. 결국 그 밀실을 열었대. 틀림없이 저녁 기도회의 유물을 찾았겠지?
유감스럽게도 편지 몇 장이랑 주소 하나 말고는 아무것도 없었다고 합니다.
아무것도 없었다니. 그럼, 그럼 그 작은 인간들은? 설마 그 얘기 다 네가 지어낸 거였어?
뭐가 그렇게 급합니까? <clears throat> 자, 잘 들어보세요. 그 불쌍한 화공들과 공예가들은 그날 이후 각자 뿔뿔이 흩어졌다고 합니다. 이름도 없이 조용히 생계를 이어갔죠. 그런데 말이죠. 우첼로가 나눠준 그 신비한 물감. 그들이 그걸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각자 다른 벽화에 그걸 써서 자신만의 서명을 몰래 남겼죠. 맞습니다. 바로 그 신비로운 작은 사람. 이게 바로 수십 년간 피렌체의 미스터리로 남았던 프레스코 벽화의 비밀의 실체입니다. 아, 그래서 말인데 제가 화가들을 고용해서 새 필사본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름도 멋지게 새로 지었죠. 바로 피렌체의 봄.
지루하기 그지없네.
이름도 거지같이 지었구만.
<clears throat> 괜찮습니다. 지금이 어떤 시대입니까? 황금이 널린 시대가 아닙니까? 제가 최근에 극비 정보를 얻었는데 듣기로는 이미 동인도 제도로 바로 갈 수 있는 항로가 있는데.
진지한 질문 하나 해도 돼? 동인도 제도에 도착하면 이런 짜증나는 상인들과 음유 시인에게서 벗어날 수 있어?
유감스럽게도 전설에 대한 갈망은 시공간 따위는 아랑곳하지 않나 봅니다. 저녁 기도회의 전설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거짓일 줄은 몰랐습니다. 시대를 막론하고 유언비어는 심각한 문제인 것 같군요.
처음엔 우리도 그 소문을 믿지 않았어. 네가 나타나기 전까진 말이지.
네?
유물은 우리가 찾는 전부가 아니야. 사실 널 처음 봤을 때부터 오래전에 잃어버린 사과가 떠올랐거든. 우리도 템플 기사단도 너를 지켜보며 무언가를 확인하려 했을 거야. 물론 그 후에 일어난 모든 일로 인해 네가 전혀 다른 존재라는 게 증명되었지만
아니, 우리는 이미 격이 없는 친구가 아니었나요?
너희를 친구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에 대해 침묵을 지킨 거기도 해. 그 사과는 정말 위험한 거야. 그것의 등장은 피와 전쟁을 예고하거든.
어, 저보다 훨씬 더 엄청난 것 같군요.
그렇게 겸손해야 할 것 없어. 너도 상당히 큰 풍파를 일으키지 않았나.
맞아. 너는 신기한 사과라고. 해부에서 내부 구조를 제대로 연구하지 못한 건 정말 아쉽지만.
그 아쉬운 감정은 부디 마음속에 고이 모셔두시길. 아오! 소다비양, 언제 제 뒤에 오셨습니까?
아, 걸음이 왜 이렇게 빨라? 아까 버틴이랑 저 밑에서 어느 할아버지를 만났는데 아르노 강을 따라 서북쪽으로 가면 된다고 했어. 그러고 나서 어... 아무튼 그렇게 가면 프라토 베키오가 나온대.
아, 중간에 정보가 조금, 아니, 많이 생략된 것 같습니다.
에지오가 길을 아니까 마음 놓아도 돼. 이제 이 편지를 우첼로 씨에게 전달하면 임무 완수야. 모두 피렌체에 작별 인사해.
우와, 온통 빨간색이야!
내가 그랬지? 여기서 보는 게 가장 멋지다니까.
정말 아름답네. 그래서 그렇게 같이 올라오자고 했구나.
물론이지. 이곳은 작별 인사하기 좋은 곳이니까. 나중에 친구들에게 물어보고 나서야 프라토 베키오에서 아주 특별한 광물이 많이 생산된다는 걸 알게 됐어.
그것들을 모아서 갈고 가열하면 펑! 보이지 않는 물감이 만들어지지.
어우, 설마 우첼로 씨가 쓰시던 그것입니까?
편지에 따르면 프라토베키오가 우첼로의 고향이라고 하니 아마도 그가 고향에서 피렌체로 가져온 특산물이었을 거야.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 광물의 가루에 현지의 헤마타이트나 진흙을 섞으면 아주 다양한 색상을 만들어낼 수 있어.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게 바로 피렌체 레드라고 불리는 빨간색이야.
피렌체 레드. 좋은 이름이군. 마음에 들어.
드디어 저 앞에 있는 오두막이 바로 우첼로 씨의 집이야. 이 편지의 주인인 비앙카가 이미 오래전에 세상을 떠났다는 걸 알게 되면 분명 크게 상심하겠지?
시간이 많이 흘렀으니 우첼로도 지금쯤 백발이 성성한 노인일 거다. 그 나이의 남자는 죽음과 이별에 익숙하지. 그럼 가지.
에? 대체 어디서 나온 거야?
실례합니다, 레이디. 전 피렌체에서 온 에지오 아디토레라고 합니다. 파올로 우첼로를 찾으러 왔습니다. 그의 친구 중 한 명이 그에게 보낸 편지가 있습니다.
친구? 안타깝지만 우리 아버지는 친구가 없어.
그래요? 편지에는 비앙카라고 쓰여 있군요.
비앙카! 진작 말했어야지. 테이블 위에 올려놔줘. 분명 내게 보낸 편지일 거야.
네? 그 편지에 신비한 유리며 대성당의 벽화 이야기가 있어서 저희는 당연히 우첼로 씨에게 가야 할 것이라 여겼거든요.
<laughs> 너희들도 내게 속아 넘어갔구나? 내 소개를 하지. 난 안토니아 우첼로라고 해. 너희가 찾고 있는 화가 파울로 우첼로이기도 하지. 그래. 비앙카도 세상을 떠났구나. 그 프레스코 벽화는 우리가 함께한 마지막 작품이었어. 그 후 아버지가 병든 어머니와 빚더미만 남기고 세상을 떠나버렸거든. 어릴 적부터 아버지를 따라다니며 조각이나 세공, 그림, 정말 뭐든지 다 했었어. 하지만 여자라는 이유로 계약서에 서명할 자격조차 주어지지 않았지. 그래서 피렌체를 떠난 거야. 그 후에는 아버지의 이름을 빌려 시골에서 생계를 이어갔어. 예전 단골들이 예정을 봐서 내 정체를 숨겨주고 일거리를 주었거든.
오, 그들이 말한 그 사칭범이 바로 너였군.
아버지의 스타일에 영향받은 건 사실이지만 초창기 작품만 그래. 지금은 더 뛰어나다고.
음, 아니. 화가의 마음은 거울처럼 눈앞의 모든 물체의 형상을 있는 그대로 구현해낼 수 있어야 해. 그런 관점에서 보면 틀림없이 당신 아버지가 한 수 더 위야.
허. 그런 진부한 말은 집어치워. 난 동의할 수 없으니까. 화가의 마음이 거울 같아야 한다고? 아니, 화가의 마음은 렌즈 같아야 해. 단순히 모방해서는 안 돼. 바깥 세계의 모습을 굴절하고 변환시킨 후 화가의 마음속 세계를 재구성해야지.
음, 흥미로운 이론이네. 좀 이상하지만.
말로 해봤자 이해하지 못하겠지. 최근에 그린 그림을 가져올 테니 잠깐 기다려봐.
기운이 넘치는 숙녀인 것 같네.
그녀를 보니 내 동생이 생각나네. 많은 고난을 겪어도 결코 좌절하지 않았지.
아, 그림에 대한 이해도가 더 깊었다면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을 텐데.
아까 그 이름이 뭐라 했지? 아디토레 가문의 도련님이야?
그래, 우리를 아나?
어쩐지 낯이 익더라니. 당신 어머니인 마리아 아디토레 씨가 우리 아버지를 한동안 후원해 주셨었거든. 마리아 씨의 후원 덕분에 아버지는 원근법과 광학에 관한 수많은 연구를 했지. 그리고 그 지식을 내게 전수해줬고.
그랬군. 그리고 당신은 그 지식을 벽화에 활용했고.
인연이라는 게 돌고 도는 법이잖아?
건축과 후원자, 공예가와 화가, 암살자와 이방인. 어, 하나의 선명한 연결고리가 보입니다. 아, 저 애플이 지금만큼 깊은 몰입감을 느낀 건 처음입니다.
아버지로부터 당신 가족에 대해 많이 들었어. 아버지는 항상 감사하셨지.
미안하게 됐군. 어머니가 도중에 후원을 끊지만 않았다면 당신도 떠나지 않아도 됐을 텐데.
그건 과한 욕심이지. 전에 마리아 씨가 아버지에게 가족 초상화를 그려달라고 부탁한 적이 있어. 혹시 기억해?
가족 초상화? 기억이 잘 안 나는군.
괜찮아. 오래된 일이기도 하고 당신 가족에게 일어난 일 때문에 그림이 완성되지 않았거든.
내가 가지고 있는 건 이 스케치뿐이지만 그래도 당신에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응?
편지를 전해준 것에 대한 감사 선물이라고 생각해줘. 그 먼 피렌체에서 여기까지 와줘서 고마워.
고맙다. 이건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페데리코, 클라우디아, 페트루치오.
오, 이건 열일곱 살 때의 너네. 틀림없어. 내가 포장하지.
하, 화가가 이 멋진 순간을 참 잘 담아냈군요. 작품 속 풍경처럼 평온하고 따뜻한 기분입니다.
그래, 이보다 좋았던 순간은 없을 거야.
우린 참 좋은 삶을 사는구나, 에지오.
하, 그래. 앞으로도 변치 않기를.
그리고 우리도 절대 변치 않기를.